최근 한동훈이 스타벅스와 경동시장 간 상생협약 소개 과정에서 스타벅스는 서민들이 오는 그런 곳이 아니다라고 발언했습니다. 그가 생각하는 서민이 어떤 것인지 어느 정도 예상이 가는 발언이었는데요. 이에 많은 국민들이 헛웃음을 치며 어이없어하는 반응을 보였는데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이와 유사한 반응이 나왔습니다. 해당 내용 알아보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한동훈이 입을 열면 열수록 다양한 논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한동훈의 사직구장서 야구 관람 논란이나 한동훈의 송정의 별로를 산책했다는 말까지 사실 여부에 대한 의심을 사고 있죠. 이 논란들이 조용해진 지 얼마나 됐다고 곧바로 스타벅스 발언까지 터지며 민심이 어떤 의미로 폭발하고 있습니다. 서민이었던 적이 없는 사람이 민심을 얻으려고 코스프레하는 꼴을 보니 가짠타는 이유죠. 국민의힘 당원들만 사용 가능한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에서도 분노의 목소리가 나왔는데요. 주간조선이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국민의힘 당원들 중 일부는 국민적 공감 안 되는 극단적 언어 사용자는 당에 자리 없다며 국민적인 입장에서 해명 필요한 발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사과하고 한동훈은 사퇴해라라고 일갈하기도 했죠. 또 다른 당원은 논란이 있었다면 사과할 줄도 알아야 한다며 사과가 진다는 의미는 아니다라고 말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러면서 한동훈 위원장을 보고 있으면 기자와 국민과 싸우려 출사표 던지신 분 같다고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국민의힘 당원들 사이에서도 악평이 자자한 모습인데요. 보수 언론이라면 해당 글들을 당연히 묵인하고 무시하면 되겠지만 주간조선이 직접 해당 기사를 올릴 정도면 보수 언론이 한동훈을 향한 스탠스가 어떠한지 충분히 유추할 수 있습니다. 보수 언론마저 뒤돌게 하는 한동훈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는데요. 이어서 해당 기사 댓글에는 한동훈이 생닭을 들고 돌아다닌 것을 비판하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한동안 커뮤니티에서 이슈가 된 한동훈이 생닭 든 사진을 말하는 것 같은데요. 이에 대한 김어준 총수님의 발언 함께 살펴보시죠.
거기 가서 생닭을 샀더군요. 생닭을 사는 것까지 그럴 수 있어요. 시장에 갔으니까. 생닭 파는 곳이 있을 테니까. 생닭 샀다고 하고 생닭을 왜 자꾸 보여주는 겁니까? <laughs> 사진이 그걸로 도배돼 있던데. 자기 지금 차 타고 가면서 생닭 샀어요 하고 비닐봉지에서 꺼내가지고 막 내가 생닭을 샀어요.
네.
이 표정이잖아요. <laughs> 시장에서 태어나서 생닭 처음 사봤나 봐요. 내가 얼마나 서민입니까? 생닭을 다 샀어요. 이 표정이잖아요. 저거 보고 오, 한동훈이 정말 생닭까지 샀구나. 정말 서민이야. 누가 그렇게 생각한다고. 어, 진짜 이상하네.
스타벅스 가시면 안 되겠어요.
저런 사진을 찍는 자체를 내가 이해를 못하겠어요. 아, 진짜 이상한데. 저거 그래서 본인이 손질했을까요? <laughs> 왜 생닭을 샀으면 샀지 비닐봉지에 꺼내가지고 사람들한테 생닭을 보여주는 거야. <laughs> 이해가 안 가네 진짜. 저거 평생 안 해봤다는 소리예요. 일상적으로 하는 일이면 저게 뭐 대단하다고 생닭을 산 다음에 <laughs> 꺼내서 자, 생닭입니다. 나는 서민. <laughs> 아, 코미디다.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